시작. 자, 이렇게 만들었어. 자, 이걸 이제 입체가 이렇게 쭉 튀어 올라오게 만들면 되겠죠. 자, 라인 클릭, 여기서부터 클릭, ESC 라인 클릭, 이쪽 클릭. 음, 잘 맞죠? 잘 맞아. 자, 이 부분도 잘라줘야 될 부분 클릭, 잘라주고 잘라주고, 여기 잘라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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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겠지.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건 바로 요거 있었어. 요 기울기에 이런 형태가 있어야지만이 우리가 막 최종적으로 이런 형태를 완성할 수 있겠죠. 자, 높이가 얼마야? 삼이죠, 삼. 삼 밀리미터 튀어 올라온다. 돌출, 돌출하면 요건 튀어나오고 깊이 삼 밀리미터 이렇게 추가, 추가를 해줘야 돼요. 추가. 신규가 하면, 신규로 하면 안 되지. 여기에 라운드 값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음, 다 만들었네, 이제. 아니다, 이거, 이거 뚫어줘야 되지. 응, 뚫어줘야 되죠. 자, 그러면 이거 뚫어, 뚫는 거. 다시 돌출, 돌출하면, 이 부분이죠. 돌출하면 이 부분. 반대 방향으로 짠, 제거. 이렇게 뻥 뚫려줘야 되지. 오케이. 자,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런 형태죠. 음. 못 만드는 게 없지. 음. 자, 그 다음에는 각각 라운드 처리가 들어가야지. 여기 보면 도시되고 지시 없는 라운드 값은 알 쓰리, 다 알 쓰리 fillet, fillet 삼 입력해주고 쭉 하나하나씩 적용시켜주면 되겠죠. 알 쓰리 또 이 부분, 이 부분 클릭, 이렇게 알 쓰리, 알 쓰리 다 됐네. 더 할 거 없나? <laughs> 더 할 거 없나? 너무 재밌다. 응. 자, 아, 이쪽, 이쪽도, 이쪽도 여기서 보면은 이 부분도 다 라운드가 들어가야 돼. 필렛 다 알 쓰리 이런 이런 데다. 헉, 여기도 다 들어가야 되네. 여기도 들어가야 돼. 여기도 들어가야 돼.
필렛을 다 지워버리고 이상하면 다시 필렛 싹 지우고 다시 시작하면 돼. 필렛 요소 이렇게 어. 한 번에 싹 들어가죠. 이렇게 안쪽 부분도 클릭, 한 번에 다 들어가죠. 클릭, 이렇게. 필렛이 문제가 생기면은 다 지워버리고 다시 시작하는 게 좋아요. 어, 이렇게 다 적용을 시켜줘요. 이렇게 필렛이 보면은 위에 쓰리디 화면을 보게 되면은 요, 요 부분에 라운드 처리가 다 들어가죠. 이렇게. 여기는 여기는 알 팔이네. 여기는 알 팔. 알 팔. 나머지는 알 삼. 음. 일단 알 삼으로 다 해보도록, 해보도록 하자고. 자, 그렇게 하고 이 부분도 클릭. 그래서 요게, 요게 문제가 생기면은 여기까지 해주고 다시 필렛을 적용시켜줘. 필렛. 그래서 요 부분만 다시 선택을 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돼요. 한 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말고 문제가 생기면 다시 빠져나가서 거기까지만 적용시키고 다시 필렛을 적용시키고. 오, 좋네. 요 부분이, 요 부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야? 보자. 스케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십, 아, 여기까지 육이, 육이네요. 딱 육이네요. 그러니까 여기서 라운드 삼하고 여기서 라운드 삼이니까 딱 맞게끔 돼 있네. 음. 그죠? 음. 딱 맞게끔. 이게 겹치면, 겹치더라도 이게 서로 간에 겹치게 되면은 이게 버그가 생기죠. 문제가 생기지. 딱, 딱 맞네요. 오, 좋습니다. 이렇게 아, 마무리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 부분을 만약에 알, 알 쓰리로 하지 않고 알 팔로 하면은, 자, 요건 필렛 다시 적용시킬 수 있나 해볼까? 필렛 음, 이렇게 된 상태니까 그 부분만 다시 나눠가지고 한번 해보자. 요거는 전체를 다 음, 필렛 할 요소들을 음, 이렇게 적용시키고 취소.
다른 거 하나하나씩 해줘야 되겠다. 어. 만약에 그 부분만 필렛 값을 다시 다 적게 작업해 주려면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다 작업해 줘요. 네, 이렇게까지만 하고 이거 한번 다시 한번 해보자. 필렛 다시 적용하고 또한 팔. 오, 이런 식으로 되네. 필렛 십팔. 쉽지가 않은데, 그지? 필렛 사, 삼으로 다 하도록 하자고. Let 삼. 이 부분도 적용. 이 부분도, 아, 이 부분 했고. 그렇게 깔끔하게 어, 만들어낼 수가 있었어요. 음, 아주 어, 기록도 잘 되고 있어. 자, 다 만들었으면은 정면에서 보고 옆에서 보면, 어이구, 이 라운드 처리가 요 부분에 라운드 처리, 요, 요, 요 부분, 요 부분 안 했네. 필렛 이 부분 이렇게 돼야 되겠지. 빠졌지. 빠진 부분이 없는지 확인해 봐야 돼. 자, 다 만들었으면 오른쪽 마우스 모든 면 숨기기, 그리고 가장자리 없는 음영, 그리고 요, 요게 나와 있는 요런, 요런 점선들은 뭐냐면은 스케치야. 스케치, 스케치를 꺼줘요. 스케치 꺼줘. 깔끔하게 만들어진 걸 볼 수 있고, 어, 여기에 원근감까지 켜주면 이렇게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짠. 이렇게 만들어진 것이. 아, 요렇게 만들어진 거를 가상세계로 내가 한번 가져와 볼게. 가상세계. 자, 파트 일 번 오른쪽 마우스 내보내기. 메타버스 안으로 한번 보내보도록 하자. 캐드 내보내기 하면 이렇게 저장되는 걸 볼 수가 있어. 저장되죠.
어, 또 저장해놔야겠다. 파일 저장 쓰리디 맥스. 그래서 저 쓰리디 맥스를 여는 거는 그 변환을 한 번 더 시켜줘요. 에프비엑스라는 파일로 변환을 시켜서 우리가 그 가상 공간 엔진에다가 올려놓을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만들어진 걸. 파일 import, import에서 저장한 부분으로 가서 저장한 곳으로 가서 다운로드 오픈 이렇게 불러들여지게 되죠. 그래서 쇠 재질을 한번 집어넣어 보면은 맵에 environment 렌더링에 environment 이렇게 적용시켜 주고 material 하나 적용시켜서 여기다가 적용을 시켜주고 요거는 반짝반짝거리는 쇠 재질을 적용시켜주고 하이 퀄리티로 보면 이렇게 보여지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걸 가상 공간으로 한번 보내보도록 할게. 가상 공간 어디다, 카페에다 한번 전, 전시를 한번 해볼까? 전시장에다 전시를 한번 해볼까? 파일, export, export, select, 캐드, 에프비엑스 파일을 저장을 하고 가상 엔진을 열어보자. 가상 엔진 열려라. 유니티 엔진. 가상 엔진, 그 메타버스 엔진이죠. 이거는 메타버스. 요즘 게임 만드는 게임 엔진, 게임 엔진에서 시작하는데 요즘 뭐 가상 가상 공간들을 많이 만들어내니까.
그래서 이 브이알 기기를 여기 탁 끼면은 이제 그 안으로 내가 탁 들어가서 직접 만져볼 수도 있어. 브이알 기기는 있는데 우리 최종적인 다음 주에는 브이알 기기를 탁 끼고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만들었던 쓰리디를 올려놓고 직접 만지고 그 부분들을 브이알 안에서 작업하는 거 다 보여줄게. 자, 이것도 이것도 보면은 음, 이것도 만든 거죠. 어, 만들었는데 멋진 공간이 가상 공간. 자, 여기다가 우리가 만든 걸 요 옆에다 한번 배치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다운로드에 아니지 아니지 문서에 쓰리디 맥스에 export에다가 저장을 했어요. 캐드라고 에프비엑스 파일도 바로 에스티엘 파일이 들어올 수는 없어. 그래서 쓰리디 맥스나 이런 변환 프로그램으로 가서 변환해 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가서 이쪽으로 가져와야 돼. 캐드를 캐드 요 작업했던 요 결과물들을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는 거죠. 실측으로 했더니 어, 요 정도 크기네. 실제 사이즈가. 이렇게 옮겨주고 이렇게 공간에 떠 있으면은 하긴 뭐 가상 공간이니까 뭐 공중에 떠 있어도 상관없겠지만 그래도 약간 돌려주자. Rotate 어, 약간 아래쪽으로 내려주고. 보이지가 않아. <laughs> 내가 지금 이거, 이거 본다고 약간 내, 내리고 있는 참나. 아이고 이렇게 시, 실감이 난다고. 자, 그래서 플레이 해보면은 플레이 플레이해서 봅시다. 가상 공간으로 나는 들어갑니다. 여러분 잘하지 이거 더블유에이에스디 에프피에스 게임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나비도 보이고 총은 없어 난 지금. 먼지도 보이고. 가상 공간으로 들어가서 내가 만든 것들이 여기 있는지 어디 있나? 오, 여기 있네. 여기 있지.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낼 수도 있고 또 쓰리디 프린팅을 통해 가지고 실제와 같은 어, 입체물로 입체감 있는 어, 실제, 실제와 같은 그런 제품으로 출력해낼 수도 있어요. 음. 이와 같이 우리가 만든 것들은 이제 가상 공간에서 필요한 것들, 또 입체감으로 또 제품으로 만들어야 될 것들은 우리가 쓰리디 프린팅으로 뽑아낼 수 있고, 가상의 공간으로 옮길 수 있고, 가상의 공간에서 만든 것들은 현실로 옮길 수도 있고, 이게 바로 메타버스예요. 메타버스. 여러분들이 그만큼 지금 작업하는 것들이 얼마나 중요한 작업인지를 잘 생각을 하고 힘들지만 하나하나씩 만들어 가면서 본인의 경쟁력을 높여갈 수 있도록 하라. 자, 오늘은 이와 같이 이백이십구 페이지를 같이 작업을 해보면서 어, 우리 투디 캐드, 어, 투디 캐드를 쭉 작업했던 부분들을 다시 한번 복습했던 거고, 또 쓰리디로 또 그거를 변환시켜서 쓰리디로, 쓰리디 캐드로 만드는 방법을 또 응용하는 방법을 배웠고, 또 그게 결국 만들어진 게 가상 공간으로, 어, 가상 공간 안에서 또 어떤 식으로 접목이 되고 또 표현되는지 하는 부분도 간접적으로 여러분들 보여줬어요. 음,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작업들은 굉장히 소중한 작업들이다 생각을 하고, 음, 힘들지만 끝까지 한번 여러분들 마무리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라. 작업이 잘 안 되는 부분들은 또 질문하면 되니까. 음, 여러분 잘 따라하는 거 보니까, 어, 질문 안 하는 거 보니까 잘 따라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앞으로도 끝까지 잘 따라하면서 결과물들을 만들어내고 만들어 나가는 즐거움을 꼭 느낄 수 있도록 하라. 자, 혹시 질문 있어요? 자, 유니티 로고 굉장히 비싼 것 같지만 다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관심 있는 사람들 한번 해봐. 쓰리디 맥스 이것도 다 무료로 사용할 수 있어. 무료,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툴들이. 여러분들이 그 학생이라는 그 증명만 이 회사에 보내게 되면 유니티는 그, 그렇지 않아도 사용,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쓰리디 맥스는 학생이라는 증명을 어, 여러분들 뭐 카드라든가 뭐 여러분 그 학생증이지, 학생증 그런 부분들, 라이센스 학생증, 그리고 또 뭐 재학증명서 이런 부분들을 제출하면은 어떻게 돼서 여러분들이 일 년 동안 계속적으로 학생일 신분에서는 계속적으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해주게 되는 거예요. 관심 있는 사람들은 어, 한번 해보고, 더더욱 관심 있다 그러면 나한테 얘기하면 내가, 내가 이쪽 분야에 그 강의했던 내용들을 여러분들한테 링크를 해서 보여주도록 할게. 새로운 경쟁력은 어렵지만 어, 배워두게 되면은 아마 미래를 어, 선도하는 중요한 열쇠가 될 거예요. 자, 오늘도 긴 시간 어, 강의를 들어주셔서 고맙고, 음, 작업들을 하나하나씩 해가면서 놓친 부분들, 또 중간평가 때 좀 아쉬웠던 부분들 이번 기회에 만회할 수 있는 시기라 그랬어. 두 주, 두 주 열심히 하면 분명히 만회할 수 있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자, 강의 영상은 공유하도록 할게요. 수고들 했어요.
음, 감사합니다.